아, 진짜 청탁이 얼마나 많이 들어오는지 내가 진짜 거절한다고 죽겠어. 그래도 선배 하나 부탁은 드려줘야 될 것 같아. 이번에 딸내미가 스튜어디스 시험을 본다네. 그리고 나 그 골프 선생이잖아. 집 앞에 전봇대가 굉장히 거슬리나 봐. 용만 형님 알지? 그 무역회사 하는 형님. 안 그래도 써왔지. 굳이? N, N! You are so good, good. So, I will you money. 아니, pay. 한국말 좀 그거 하는 대로 바꾸면 안 돼? 그리고 아까 엄마한테 전화 왔는데 언제 한번 들르래. 밥이나 먹고 가라고. 뭐? 엄마한테 할방구? 뭐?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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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미쳤어?